GPT 요즘 많이 들어보셨죠? 요즘 뭐 다 아시겠지만 한마디로 말하면 엄청 똑똑한 그 인공지능 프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뭐든지 이 챗 GPT한테 물어보면 척척 다 알려줍니다. 그래서 요즘 이제 특히나 학생들 보면은 뭐 중고등학생들 그리고 대학생들도 챗 GPT의 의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. 뭐만 하면은 다 "아, 잠시만요. 챗 GPT한테 물어보고" 이렇게 하는데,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한 것은 챗 GPT가 아니죠. 챗 GPT가 아니라 무엇입니까? 챗 GOD입니다. 우리는 뭐만 있으면 이 챗 GPT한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물어봐야 합니다. 나의 하고자 하는 일에 확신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, 내가 하고자 하는 이 나의 마음이 선한 동기일 때나 그렇지 못할 때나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그 뜻을 집요하게 물어보아야 합니다.